자, 이제 저 뒤에 대청봉에서 여기 이제 소청봉까지 왔습니다. 이제 여기서 저는 그 희운각 대피소 쪽으로 진행을 할 것입니다. 오늘 다행히 그 바람이 안 불어서 그러는데 바람까지 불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엄청 춥습니다 지금. 공룡 능선이 눈앞에 이렇게 펼쳐지고 있습니다. 희운각 대피소에 다 왔습니다. 자, 보니까 이제 많이 지어졌네요. 여기가 무너미 고개입니다. 이제 여기서 결정을 해야 되는데요. 비선대로 갈 거냐, 공룡 능선으로 해서 하산을 할 건지 결정을 해야 되는데, 네. 지금 그 공룡 능선, 거의 그 중앙 부분을 이렇게 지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설악산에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눈 때문에 중앙 부분이 좀 산행하기.
여기는 좀 이제 마등령 삼거리까지 이제 1.7 남았네요. 자, 또 이제 눈이 끝이고 햇빛이 나니까 또 잘 보이네요. 대청봉, 중청, 쭉 백두대간 이어져 가지고 저기 귀때기청이죠. 저 속초 시내는 잘 보입니다. 좀 뿌연 건 어쩔 수가 없고요. 저 영랑호인가? 이제 마등령이 확실하게 이제 시야에 들어왔습니다. 조금 엉성하긴 하지만은 이게 무슨 향나무인가? 여기 눈들이 이렇게 다 이렇게 뭐 자리를 잡고 이렇게 앉아 있는 모습 같이 보이네요. 아이고. 자, 이제 비선대로 가겠습니다. 이 마등령 이쪽은 <laughs> 느낌인 건지 눈이 더 많은 것 같네요. 아, 공룡 멋있습니다. 울산바위가 오후 햇살을 받아가지고 아주 멋지게 보입니다. 그 비선대에 이제 도착했습니다. 여기가 비선대입니다.